어,
어, 아, 제가 짝 나와가지고,
그렇죠. 어, 누가 선, 제가 선이었나요? 그렇죠.
아, 아, 제가, 제가 선입니다.
그랬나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선인도
자, 그러면 짝이나 같이 생각해요. 그럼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 레벨 하고 넘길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레벨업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자, 이쪽에 자, 바니 앨리스를 들여주고 자, 엔트리 효과 앨범이네.
네,
자, 이렇게 가서 들어가겠습니다.
서로 들어오네요.
음, 이렇게 왔네요. 그러면 자, 일 체크 데미지 일 체크 해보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아, 네, 엔, 엔드 하겠습니다.
삼 렙 되고 들어오 볼게요.
네.
사 코스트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네.
안 좋은데. 가운데 돌아 나오고요. 엔트리 효과로 히트 이 될게요.
아, 네.
이로 공격 들어가서 이 점 부를게요.
네. 한 장, 두 장 다 맞았습니다.
네, 넘기겠습니다.
삼 대고 드로우까지. 이러면 삼, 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아, 앨리스를 음, 이렇게 하고 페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배틀 들어갈게요. 페퍼의 이 어택.
없습니다.
아, 네. 엔드입니다.
사 레벨 되고 들어볼게요.
네.
안에 칠까지. 어, 코스트 디젤 나오고요. 레벨업 진행할게요.
아, 네. 확인했습니다.
음, 팔 코스트 사용 가능하고 남은 일 코스트로 미카 나올게요.
아, 미카까지. 네. 그러면 네, 확인했습니다.
공격 들어가서 오천오백이 티어.
어찌 이 할 때 일단 페퍼로 원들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음, 원 카드 하겠습니다.
일 점 확인해 볼게요.
로망틱 발렌타인 trash하고 one draw 받았습니다.
네. 이파 일 점 확인해 볼게요.
네. 네, 맞았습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사 되고 드로우. 이러면 아홉 장에 패가 몇 장 있으시죠?
네, 다섯 장입니다.
장, 알겠습니다. 다섯 장이 쉽지 않은데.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볼까요? 음. 폴크방을 자, 미카페에 내려주고 자, 메인 액- 메인 효과 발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들어볼게요.
드로우를 저는 칠코 메어리를 버려주겠습니다.
삼 점 맞아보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 그러면 고민 조금만 하겠습니다. 현재 육, 십삼, 이러면 이거밖에 없나?
네.
저는 앵커를 여기다가 내려줄까? 가운데에다 내려주고 엔트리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네.
해서 스바이랑 앵커를 버리고 효과
오코스락 확인했습니다.
드락하고 이대로 엔드 하겠습니다.
육 레벨 각성 진행하고요.
네,
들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게 삼까지.
네, 네, 하면서 칠, 엑셀로 미카를 지정하면서 미카 터지고요.
아, 미카가 터지고, 네.
네, 레벨업 할게요.
알겠습니다. 미카.
십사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네.
삼 코스트 남아서 솔린 나올게요.
현재 레벨이 칠에 각성 상태죠.
네, 맞습니다.
팔에 육. 네, 솔린. 솔린이 효과가 뭐였죠?
솔린이 관통, 아니, 관통? 아니, 돌파 일 코스트 이하입니다.
아, 맞아. 그러네요. 맞아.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이대로 공격 들어가서 사천오백일 히트 공격하겠습니다.
일 대 원 맞을게요. 네, 맞았습니다.
오천오백이 히트요.
히트 맞을게요. 한 장, 장 맞았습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오 되고 드로우까지. 아, 현재 패가 몇 장 있으시죠?
네, 다섯 장입니다.
다섯 장이고요. 음흠. 현재 삼, 이, 삼, 육, 개, 다섯 장. 아, 네. 저는 그 끝쪽에 츠바이를 내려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음, 저는 이대로 엔드하겠습니다.
그러면 팔 렙 되고 들어볼게요.
네. 그러니까
아하. 아하. 치, 어렵네. 고민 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
솔린을 디젤로 업그레이드 하면서요. 레벨업 진행할게요.
아, 네. 네, 확인했습니다.
총 십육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네.
지금 십이 코스트라 엑셀로 홀크방 지정할게요.
네. 웰컴을 trash. 네, 확인했습니다.
공격 들어가서
넵.
팔, 육, 십이, 팔, 삼, 일, 사, 일, 아, 이 점 볼게요.
넵. 현장에서 정확히 갈린 타임 trash하고 one draw 받습니다.
넘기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육 대고 draw까지. 육 대고 각성 draw. 현재 패가 몇 장 있으시죠?
대회 네 장입니다.
네 장. 네 장 쉽지 않은데. 음. 음. 네 장에서 다섯 장. 이거를 해야 할 수밖에 없긴 해요. 다음 턴에 이제 십 레벨. 현재 공개된 트리거가 엑셀 두 장밖에 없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 조금만 하겠습니다. 음,
네.
버틸 수 있을까? 음, 버티면. 시간이 얼마나 남았죠? 끝나기까지. 혹시 아시나요? 어쩌 음, 이십 몇 분에 시작할
저는 모르겠네요.
음, 이러면 해야 되나? 그러면 해보자. 루드밀라를 내려주고 자, 서로 하겠습니다.
서로의 드로우.
그리고 따뜻한 목욕을 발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후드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엔트리 봉인.
자, 그리고 엔트리 봉인까지 하고 현재 다섯 장. 그리고 음, 따뜻한 목욕을 trash하고 이노센트 앵커를 지목하고 발동을 해볼게요.
네.
음, 음.
음, 한 장, 두 장 버렸습니다. 이렇게 두 장 버렸고요.
확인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음, 그리고 음, 이대로 엔드 하겠습니다.
십 렙 되고 들어볼게요.
네. 이러면 락이 두 개가 다 걸려 있습니다.
네. 프라이즈 사용해 볼게요.
사이, 아, 네. Prize. 어, 이렇게.
디젤 가져올게요.
제리. 네, 확인했습니다.
아, 몇 장 내리시겠어요?
그러면 다섯 장 내려주세요.
네, 다섯 장 하고 도라를 얀으로 업그레이드 할게요.
네.
이러면 피해 다섯 장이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삼 레벨, 육 레벨. 오천오백 이히트로 루드밀라 공격할게요.
네, 그러면 루드밀라를 trash 하겠습니다.
오천오백 이히트 공격하겠습니다.
이거는 스바이로 가다하겠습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레벨 칠 되고 드로우 한 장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음.
루드밀라 윈터오노를 이쪽에 내려주고 서로 원드로 받아볼게요.
네.
그러면 여섯 장 맞으시죠?
네, 여섯 장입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따뜻한 목욕 발동해 보겠습니다. 두 장 들어갈게요.
네.
한 장, 두 장. 음, 뭐가 있을까? 근데, 음, 근데, 이게 호스트가 되긴 되네. 홀크방을 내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홀크방의 메인 효과 발동해 볼게요.
네.
자, 보시고 칠 코스트 버려볼게요.
드로우 받았습니다. 버리겠습니다.
음, 디제리 체크. 자, 그러면 패가 여섯 장이었나요?
네.
여섯 장. 음, 그래도 고민 조금만 하겠습니다. 음,
네.
이거 좀 나을 것 같아. 이것도 버리고 이거 버려볼 거야. 자, 이렇게 해야지. <laughs> 저는 따뜻한 목욕을 trash하고 잉크 한 번 더 발동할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엔드 하겠습니다.
드로우 볼게요.
네. 이러면 일곱 장이죠, 현재. 맞네요.
맞습니다.
네.
바로 공격 들어가서 오천오백이 히트 해볼게요.
이 히트는 맞아볼게요. 한 장, 두 장 다 맞았습니다.
오천오백이 히트 해볼게요.
이 히트. 이거는 카드를 한 개 받아겠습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필되고 뭐까지. 음흠. 해가 일곱 장 있으시고
네.
따뜻한 공격을 발동해 보겠습니다.
네.
정도로 하고, 자, 폴크방에 효과 발동할게요. 한 장 드로우 해주세요. 그리고 패에서 패코스트 헬름 버리겠습니다.
삼 회째 체크해 보겠습니다. 트래시라 풀크방 trash 할게요.
크방 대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팔 데미지인가요?
아, 지금 칠 데미지입니다.
칠 데미지였나요? 음, 패가 몇 장 있으셨죠?
여덟 장입니다.
몇 장. 면 헬름 애프터 샤워를 폴크방 있던 자리에 내고 그 엔트리 해보겠습니다.
네, 삼 점 맞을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패 있긴 해서 죽었어 버려. 다음 턴 고생했습니다.
드로우로만 트리거를 여섯 장 뽑았는데, 아닌가, 일곱 장인가?
아, 아, 아.
네.